약간 이렇게 하고.
좋다, 좋다. 아.
야, 지금 저 어, 세라님.
네.
중현 씨가 탑세븐 중에 누구랑 짝꿍이었으면 좋겠습니까?
네. 아, 다 좋으신데.
네.
아.
누구랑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아, 어.
뭐 매운 거 드셨어요?
저기,
계속, 예.
아. 저희 어, 영탁님요.
어, 영탁님.
영탁님이었으면 좋겠다. 영탁님이었으면 좋겠다.
좋습니다. 그러면 이분이 얘기합니다. 내가 짝꿍이다.
자, 짝꿍이
본인이 직접 얘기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미스터 트롯 미 이찬원입니다.
이, 이, 이. 아니요, 찬원님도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어, 어, 방금 삐 하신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어, 나 깜짝 놀랐어. 삐 하신 줄 알고. 어, 어, 이찬원과 짝꿍입니다. 삐.
자, 지금 이제 첫 무대입니다.
아, 아, 예.
첫 도전이시고. 좋은 노래 하나만 선택해 주실래요?
버즈의 어? 나에게로 떠나는 여행이요.
아,
예.
화로회 소주 두 잔 우럭 두 개 더.
자, 그럼 저희는 이번에 더블 찬스, 더블 찬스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스페이스, 스페이스.
예예. 예예. 트롯 신사단 화이팅!
화이팅, 트롯 신사단.
저 푸른 바다 끝까지 말을 달리면 소금 같은 별이 떠있고 사막엔 낙타만이 가는 길 무수한 사랑 길이 되어 열어줄 거야.
낡은 하모니카 손에 익은 기타 You are melody.
나는 떠날래.
어린 왕자 You are melody 찾아 떠날래.
저, 저, 저 Far away you're my sunshine we are together. 나는 사랑보다 좋은 추억 알게 될 거야.
텀블러 한 잔에 널 털어 넘기고 이제 나를 좀 더 사랑할 거야.
저 끓어넘친 태양은 부글거리고 오랜 꿈은 삐걱거리고
굴러기 자동차를 타고서 꿈의 날개로 구름 속을 산책할 거야.
낡은 하모니카 손에 익은 기타 You are melody.
떠날래.
어린 왕자 You are melody.
찾아 떠날래. Go, go, go. Far away, you're my sunshine, we were together. 나는 사랑보다 좋은 추억 알게 될 거야. For my life, for my life. 찾아 누릴 천국에 지지 않을 너를 안게 될 거야.
하!
Far away, you're my sunshine, we are together. 나는 사랑보다 좋은 추억 알게 될 거야. For my life, for my life. 찾아 우리 천국에 지지 않을 너를 알게 될 거야.
예! 자, 점수 확인합니다. 점수는 어! 점수는 어! 구십삼 점.